한국의 베스트 커플 매니저고 선우의 베스트 커플 매니저죠. 우리 커플 매니저 또 매칭 매니저 팀장이기도 하고요. 한국 우리 최희정 매니저가 오늘 서울에 거주하는 육십육 년생 깔끔하고 피부가 좋은 훈남 스타일의 사업을 하는 미혼 남성을 추천했습니다. 이 육십육 년생 훈남 사업가 미혼 남성은요, 외모 관리가 잘 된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한 긍정적인 성격의 여성을 만나기를 원하네요. 평소에 피부가 좋고 건강할 때 결혼하라는 얘기를 자주 합니다. 요즘은 나이보다 훨씬 건강한 분들이 많죠. 좀 늦었지만 모든 준비가 완벽해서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한 오십 대 훈남을 소개합니다. 오십 대 후반이네요. 육십육 년생이고 서울의 명문대를 졸업했습니다. 대학원까지 졸업했고요. 아이티 관련 사업을 하는데요. 연봉과 본인 자산 그 나이에 맞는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남인데 첫째고요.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키에 종교가 없는 남성입니다. 깔끔한 인상에 피부, 깨끗한 피부를 가진 훈남인데요. 만나는 여성분들이 피부 관리를 어떻게 이렇게 하느냐고 할 정도로 나이에 비해 주름도 거의 없고 잡티 하나 없이 피부가 깨끗한 남성입니다. 본인은 따로 관리를 하지는 않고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피부라 생각하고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 자전거 라이딩을 즐겨하고요. 운동을 위해 사업장까지 라이딩으로 출퇴근을 종종 하는 남성입니다. 대화를 해보면 진솔한 느낌이 드는 남성이기도 하고요. 자신에 대해 재미는 없지만 결혼 상대자로는 정말 좋은 성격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동안 사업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것에 몰두하다 보니까 결혼 시기를 놓쳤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결혼 준비, 노후 준비가 되어 있어, 잘 되어 있어서 좋은 여성만 만나면 된다고 합니다. 서울에 자기 자가 아파트 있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려는 성격이라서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잘 극복했다고 합니다. 아버님 돌아가셨고요. 어머님은 건강하시고 노후 준비 역시 잘 되어 있으시다고 합니다. 자, 어머님께 도움을 안 드려도 경제적으로 편안하다고 하시네요. 이해되시죠? 자, 이 육십육 년생 사업가, 뭔가 실속 있는 사업을 하는 남성은 긍정적인 성격의 여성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외적으로 너무 나이가 들어 보이지 않고 본인 관리를 잘한 여성이면 좋고, 또 나이는 육십육 년생 동갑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재혼인 경우는 자녀가 독립한 경우에는 그 재혼한 여성도 괜찮다고 합니다. 지역은 서울, 경기, 인천, 대전권까지 가능하다고 하고요. 본인이 술, 담배를 전혀 안 하기 때문에 여성분도 안 하는 여성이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키는 백육십삼 센티미터 이상이었으면 좋겠지만 학력은 지방대도, 학력은 지방대도 상관없지만 꼭 사 년제 대학 이상을 졸업한 여성을 만나기를 원하네요. 자, 사업에 진심이고 인생의 진심인 남성입니다. 좋은 배우자로 행복한 가정을 잘 꾸려갈 거라는 신뢰를 주는, 주는 남성이기도 하고요. 모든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이 남성과 만남을 원하는 여성분은 우리 최의정 매니저에게 신청해 주십시오.